의상 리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의상 리뷰를 해볼까 하고요. 오늘 새로 나온 신규의상 태백, 태백이라는 의상이 되겠습니다. 자, 어떤 게 될까요? 태백, 굽이치는 산맥을 비추는 아침. 네, 이 옷이죠. 자, 클릭하면 전체 클래스예요. 전체 클래스로 태백이라고 나옵니다. 전 클래스 대상으로 해서 나온 거고, 일단 구성품, 태백의 구성품이 투구, 갑옷, 장갑, 신발, 일단 내부이고요. 거기다가 태백의 혼이라는 칭호, 태백의 혼이라는 칭호 같이 얻을 수 있고, 그리고 메르 염색하시라고 메르브의 팔레트 1일짜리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가격은 450펄. 네, 아쉽게도 이게 할인은 아니네요. 할인은 아니고, 그리고 거래소 등록 불가 아이템으로 각 클래스마다 다 입을 수 있고, 일단 저는 레인저니까 레인저 위주로 레인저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전에 이렇게 리뷰할 수 있게끔 펄어비스에서 지원해주신 검은사막 펄어비스 서비스팀에게 일단은 감사드리고요. 구성품을 확인할게요. 자, 너무 좋아하네. 어? <laughs> 자, 구성품 태백 투구가 있고요. 자, 태백 투구랑 그리고 태백 갑옷, 자, 태백 갑옷까지 착용을. 역시 하의 실종. 자, 허벅지까지 올라오는 부츠까지 가죽 질감이죠. 마찬가지로 이렇게 네 가지 구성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허리띠에 액세서리가 좀 많이 보이네. 자, 디테일을 한번 봅시다. 바느질 디테일까지는 표현을 하려고 한 게 딱 보이네. 그래도. 그리고 장갑에도 악사리 같은 거 박아놨고요. 자, 그리고 망토 표현까지 이렇게 되어 있네요. 망토 표현까지. 망토는 진짜 우리나라 양반들이 걸치던 외투라고 하나? 겉옷? 그거 갖다가 살짝 걸치고는 있네요. 뭐 망토가 아닌 외투를 걸치고 있네요. 팔 부위도 잘 나와있고. 자, 이 상태에서 내구도를 깎았을 때 이전 의상들은 이렇게 색깔만 바래주고 그냥 끝이었는데, 지금 이번에 나온 이 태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부위 파괴되는 모습까지 볼 수가 있네요. 부위 파괴되는 모습까지 표현을 해놨어요. 그나마 이전 거보다는 좀 신경을 썼다는 거죠. 액세서리 부위도 좀 탈락이 되고, 망토도 찢어지고, 망토가 아니지, 외투도 이렇게 찢어진 느낌을 표현을 해놨고, 디테일도 신경을 썼다. 그 말이요. 자, 그리고 염색 파츠를 한번 볼까요? 자, 이렇게 총 12가지 염색. 첫 번째 그룹은 메인 컬러, 두 번째 그룹은 이제 안쪽에 있는 옷이죠. 안쪽에 있는 옷. 세 번째는 액세서리, 네 번째는 걸치고 있는 뭐 망토라고도 할 수 있고 외투라고도 할 수 있고요. 네 번째는 그렇게 되네요, 그룹은. 자, 그리고 마찬가지로 망토 탈부착 가능합니다. 자, 칼 펴는 거리를 누비고 있는, 자, 워킹. 아, 패션쇼 워킹이라고 해야 되나? 아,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남캐처럼 바지를 좀 입혀주는 게 좀 낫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좀 아쉬움이 좀 있네요. 물론 빤스 보는 건 좋아하지만 너무 대놓고 보여주는 건 좀 점점점. 뭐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니까, 빤스 보기 위해 이렇게 사시는 분들이 또 많으시니까. 자, 무기 꺼냈을 때도 망토는 유지가 되고.
가격은 450펄, 구성품은 4개. 무기는 포함이 안 돼 있어요. 무기는 포함이 안 돼 있고, 망토 제거 가능하고, 간단하게 리뷰를 마치도록 하자. 간단하게.